이제 평행사변형에서 정사각형 되는 건데, 평행사변형에서 정사각형 되는 거는 한 방에 안 돼. 조건이 두 개 나와야 돼, 두 개. 일단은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으로 가든지 정사각, 아, 마름모로 가든지 두 개로 하나 갈 거야. 그럼 직사각형으로 간다라는 것은 대각선 길이가 같다라는 걸 말하거든. 일 번 봐봐. 에이씨와 비디가 같으니까 대각선 길이가 같으니까 직사각형으로 변했지. 그 다음에 거기서 대각선이 말, 어, 수직이면 바로 정사각형이 돼. 거기서 직사각형과 어, 마름모의 조건 두 개를, 두 개를 같이 해야지, 같이 해야지 평행사변형에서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일 번 되고, 그 다음 바로 오 번으로 넘어가. 에이비와 에이디가 같다라는 것은 마름모 성질이지. 마름모 성질. 마름모 성질을 만족한 상태에서 각에이가 구십 도란 말 직사각형 성질이거든. 그러면은 이제 거기 두 개가 짬뽕이 돼가지고 동시에 만족시킬 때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오 번. 이거는 뭐 문제를 그렇게 크게 변형시킬 수가 없어. 바람이다, 바람. 변형시킬 수가 없는 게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을 거쳐서 정사각형이 되거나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를 거쳐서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. 이 두 가지밖에 없어. 그래서 이거 일 번, 오 번밖에 안 나온다라는 거야.